네, 여러분, 제동거니TV입니다. 머리를 감자마자 녹화를 진행을 합니다. 현재 제가 이야기할 거는 다시 한번 검찰개혁인데 이번엔 내용에 대한 것과 임은정 검사의 발언 이후의 상황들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검찰개혁안은 행정안전부가 추진한 안과 법무부에서 개선 의견을 낸 그 법무부 안이라고 제가 통칭적으로 설명해 드렸지만 법무부 안이라기보다는 그 개선점에 대한 그 보고, 그러니까 개선 요청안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검찰한테 크게 세 가지의 큰 권한이 있는데 수사 개시권과 수사 종결권, 즉 수사를 진행을 할 건지 혹은 언제 수사를 종결할 건지의 권한이 오직 검사한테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무혐의가 났던 것들이 다시 수사가 진행된다던가 혹은 한창 수사 중인 어떤 비리범죄가 갑자기 종결되는 경우가 있었고요. 이게 두 번째는 우리가 윤석열한테 당했던 부분인데 고소고발이 들어옵니다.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는 고소고발이 들어오면 모두 다 이제 수사를 진행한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는 범죄의 혐의, 그러니까 죄의 혐의가 인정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사건이 좀 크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사건화, 그러니까 이 고소장의 내용이 사건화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그걸 사건화 시키는 겁니다. 그거를 뭐냐면 그게 흔히 얘기해서 검사가 이거는 사건이 될 수 있어 라고 인지를 해서 수사를 하는 게 인지수사권입니다. 개인이 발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때 특수검사들이 어떻게 했냐면 고소고발이 들어오거나 옛날의 사건 중에서 무혐의가 됐거나 현재 뭐 이제 크게 진행이 되지 않았던 혐의가 없다라고 판단됐던 부분은 이건 혐의가 될 것 같은데 다시 수사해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압수수색을 막 진행을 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한 사람을 이제 난도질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죠. 이화영 부지사 같은 경우. 그리고 옛날에 뭐 이제 대통령님께서 지금 현재 무죄를 선고받은 위증교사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이제 이런 경우, 그러니까 이게 인지수사권이고, 세 번째가 경찰이 뭐 무혐의로 이제 송치를 했을 때 이거 문제 비슷한 겁니다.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야, 우리 쪽으로 넘겨, 니네 수사 못 믿겠어. 이게 보완 수사권입니다. 그리고 경찰이나 이제 경찰의 수사가 너무 부실하거나 반대로 너무 과도한 혐의를 적용했다고 했을 때 이건 이 지점부터 다시 봐. 이게 수사 보완권입니다. 그러니까 보완 수사권과 그러니까 보완 수사권과 보완 수사 요구권인데요. 그러니까 앞에 설명드렸던 건 보완 수사, 그러니까 앞에 설명드렸던 거 본인 이제 야 니네 못 믿겠어, 우리한테 수사 넘겨 하는 게 보완 수사권이고요. 보완 수사권, 검사가 직접 가져와서 하는 거, 그게 보완 수사권이고요. 이 지점이 좀 이상해, 다시 해봐. 그래서 이제 혐의를 바꾸던지 이 사람의 죄는 너무 과도하니까 이제 니네가 다시 한번 봐봐, 너무 과해, 이렇게 해서 이제 돌려보내는 것 자체를 보완수사 요구권이라고 합니다. 근데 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내용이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수사 개시권과 수사 종결권, 그 다음에 인지수사권에 대한 폐지는 행안부 안을 지지하는 분, 그러니까 지지하는 의원이든 법무부의 개선 보고서의 내용을 보강하자고 하는 분들이든 둘 다 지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사실상 90% 합의를 봤다라는 점이고, 현재 우리가 걱정하는 건, 그러니까 이제 보완 수사권과 보완 수사 요구권 중에서 보완 수사권까지 폐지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보완 수사 요구권은 남겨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혐의 난 거를 검찰이 다시, 그러니까 그 2차 수사기관에서 봐야 하고, 반대로 너무 과도한 과도한 혐의로 기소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제 석방을 해줘야 되는 거나 기소 취소를, 공소 취소 같은 걸 해줘야 되기 때문에 보완 수사 요구권은 반드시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행안부로 가져갔을 때 굉장히 누가 이 부분을 전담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에 대한 그러니까 검찰 개혁에 대한 논란은 이 보완 수사권과 보완 수사 요구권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점이라 보시면 되고, 이 부분에서의 협의가 9월 5일 날 진행이 되기 때문에 9월 5일 이전에 나오는 내용들은 좀 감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들도 흥분하지 마셔라 하는 부분이 있고, 정성호 의원이 뭐 개인적으로 뭐 법률안을 냈다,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 뭐 정부 아니라 그래서 정부가 법무부의 의견을 받아서 정부가 이 정성호 장관의 안을 발의한다 그래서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전혀 문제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 임은정 검사의 그 정성호 장관은 포위됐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포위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임은정 검사의 발언 이후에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도 포위될 수 있다라고 유튜버들이 이제 퍼뜨리고 있죠. 일부 유튜버들이. 근데 이거는 전혀 굉장히 대통령 자체를 흔드는 위험한 행위이고요. 그리고 문제는 어떤 것이냐면 이 임은정 검사의 발언 이후에 이제 국힘이 이진숙이 직권 면직 대상이면 임은정은 파면 대상이다. 대통령한테 들이박았다.
이제 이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는 지켜보겠다고 하면서 딴지를 계속 걸고 있죠. 제가 지난번 영상이나 임은정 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다른 방송에서 설명을 할 때 이런 발언들이 인사에 대한 이제 전면적인 도전이나 요구로 비춰질 수 있고 사실상 요구라고 해석이 될 것이고, 이게 국힘이 물어서 다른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우려를 했는데 그 문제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공무원이 공청회에 갈 수 있는 거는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만 일부 댓글에 뭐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다는 댓글이 있길래 그 시민단체 연 공청회 중에서 정치권, 그러니까 정치단체가, 그러니까 정치 정당이 포함된 그 공청회를 가는 건 분명 공무원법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고, 임은정 검사의 이 인사권 발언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독립기관장이라든지 다른 알박기 인사들, 뭐 지금 금거북이 주고 잠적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그 인사 이후에 뭐 다른 이제 정치적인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됐던 다른 이제 기관장들, 공공기관장들에 대한 인사도 결국 꼬여 버렸다. 그래서 임은정 검사의 발언이 결국 또 안 좋은 의미의 다른 어떤 나비 효과들, 그리고 꼬투리 모두 잡히게 됐고, 여기서 9월 5일 이후에 법무부가 다시 한번 주도권을 잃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검찰 개혁의 내용들에 대해서 과도하게 빠른 추진, 그 다음에 합의되지 않은 부분에 평생 미해결로 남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남겨놓게 되는 것이고요. 다른 공공기관들의 개혁과 이런 부분들이 불가능해지는 그런 좀 안타까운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게 임은정 검사의 나비 효과 같은 그런 거라고 보는데, 후속타 약간 이런 거라고 보는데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많이 응원했던 인사인데 이 문제가 결국 2차 문제를 야기하고 있고, 굉장히 청와대로 불리는 현재 대통령실에, 이재명 대통령실에 큰 부담을 줬다라는 건 부정할 수가 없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면서 제동건이 핵심 브리핑은 마무리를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유가 되시면 이제 라이브를 열 때 오셔가지고 라이브에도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